안녕하세요, 맹브르입니다. 아, 오늘 옥상에 올라가는데 친구가 하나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물도 없는데 소금쟁이가 옥상에 떡하니 있길래 일단은 채집해 왔습니다. 저도 올해는 소금쟁이 처음 봐가지고 굉장히 반가운 친구네요. 자, 이 친구 보시면은 어떤 친구일까요? 폴짝폴짝 뛰어다니죠? 이 친구는 메뚜기목일까요? 아니죠. 이 친구는 이제 노린재목의 소금쟁이입니다. 이 친구는 이제 노린재목의 소금쟁이인데 왜 노린재목이냐 하면은 일단은 날개가 날개가 이렇게 겹쳐져 있습니다. 한쪽에 서로 포개어서 겹쳐져 있고, 그다음에 앞에 주둥이를 보시면은 주둥이가 빨대처럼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주둥이가 있고요. 눈 사이에 더듬이도 있고 빨대처럼 되어 있고, 그리고 냄새를 뿜는 취선이 있긴 합니다. 노린재목의 소금쟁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소금쟁이가 이제 물에서 다닐 때 보면은 다리가 네 개로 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소금쟁이도 곤충이기 때문에 다리가 여섯 개입니다. 앞다리가 보시면 여기 아주 짧게 돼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다리가 네 개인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보시면 다리가 여섯 개가 다 있습니다. 소금쟁이는 수서곤충으로서 육식성의 곤충인데요. 거미처럼 물의 표면에서 진동을 감지해서 먹이를 꽂아서, 빨대를 꽂아서 먹습니다. 그리고 표면 장력으로도 유명한 친구들이죠. 물에서 부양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미세한 털들이 많이 있어서 물에 뜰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비가 온 뒤에 어디서 나타나는지 모르겠는데 비가 온 뒤에 소금쟁이들이 물 위에 있던 모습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그럼 이 친구들은 어디서 왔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. 이 친구들도 비행을 할 수 있습니다. 가까운 논이나 밭에 있는 물에서 날라온 겁니다. 웅덩이에서. 이 친구는 이제 관찰을 했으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